랄라 English 스테파니입니다. 네, 오늘은 뉴스이고요. 네, 뉴스가 36번 뉴스. 제목은 김밥 price. 김밥은 고유명사니까 그냥 김밥이라고 썼어요. 네, 김밥 price는 가격, 김밥 가격. 그래서 가격이 요즘 많이 올라서 <laughs> 네, 뉴스로도 나왔길래 네, 그래서 랄라 English 뉴스로 만들어 봤습니다. Things are, things는 물건들이죠. 네, 물건들이, 사물이 really expensive, 정말로 비쌉니다. Things가 복수니까 is 아니고 are가 왔죠? These days는 두 줄이고요. 요즈음이란 뜻이죠. 요즈음. This day가 이날인데 이날 복수형으로 쓰죠. Days가 복수니까 this를 쓰면 틀려요. These로 써야 돼요. Days가 복수면 this days 그럼 틀린다. This가 단수니까. 그럴 때는 these로 바꿔줘야 된다. 그래서 이 날들, 직역하면 이 날들인데 요즘으로 번역하죠. 우리는 이 날들 그러지 않으니까. 그래서 물건들이 요즘 정말로 비쌉니다. 예, 물가가 비싸다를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A roll of 김밥, of가 뭐뭐의, 뒤에 거 의죠. 김밥의 한 롤이 둘둘 말린 걸 보고 롤이라 그러죠. 롤, 롤, 롤 아니고 roll, roll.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우를 짧게 하고 roll, roll, roll 이렇게 되죠. roll, roll, roll. 예. 우가 10분의 1박자예요. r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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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ll 이렇게 돼요. 예, 그래서 예, 김밥 한 롤이, 김밥의 한 롤이 usually 대개 보통 7,000원입니다. 7,000 won. 예, 이렇게 되죠. 대개 보통 8, 90%를 얘기하죠. 뭐 예외적인 것도 있지만 보통은 7,000원씩 합니다가 됩니다. The cheapest 김밥, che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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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싼이죠. 값싼. 네, the 플러스 est가 가장 뭐뭐한이라는 최상급이에요. 가장 뭐뭐한. 그래서 가장 싼 김밥이 대개 보통 4,000원입니다. 가 된 거죠. 그래서 cheap, 싼인데 더 싼 그러면 cheaper, er이 붙죠. 네, 그 다음에 가장 싼, 최상급이 될 땐 the 플러스 est를 붙여야 됩니다. the도 붙어요. 그래서 그냥 cheapest 김밥 아니고 the cheapest 김밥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가장 싼 김밥은 대개 보통 4,000원입니다. 가 되죠. They say, 그들은 말한다인데 여기가 they가 딱 누구를 아직까지 지칭한 사람이 없었잖아요. 이거는요, 일반인 주어란 말을 해요. 그래서 이제 보통 사람들이 people하고 같아요. 사람들은 말한다 이렇게. 그래서 people say랑 같습니다. 그래서 people say 해도 되고 they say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딱 정해진 사람들이 아니라 그냥 사람들이 그래요. 남들이 그래요. 이런 얘기죠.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That 뭐뭐라고, 뒤에 거라고죠. 뭐뭐라고. 뒤에 거라고 뭐뭐라는 것을 명사절을 이끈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하다 그래요. 뭐뭐라고 할 땐 생략 가능해요. 생략해 줄 수 있어요. 뭐라고 말하냐? It is because죠. It is의 줄임말이죠. 그것은 뭐뭐 하기 때문이다. Because는 뭐뭐 하기 때문에 라는 뜻인데 그것도 이제 뒤에 거 하기 때문에다죠. 그래서 vegetables, 그 채소들이 비싸고죠. 비싸고 그리고 labor cost, 노동력이 높다. 노동, labor가 노동이죠. cost는 비용이죠. 노동 비용이니까는 인건비라고 보면 되겠죠. 노동 비용, cost.
Cost, cost, cost. 어도 아닌 것이 오도 아닌 것이 그래요. Cost 아니고 cost 아니고 중간이에요. Cost, cost. 이게 s 붙었으니까 costs가 되겠죠. 예. Labor costs, labor costs, labor costs, labor costs, labor costs, labor costs, labor costs 이렇게 돼요. 그래서 노동 비용이니까 인건비라고 보면 되고요. 여기를 따닥 치시죠? 따닥 치시면 10초나 또 따닥 치면 20초 앞으로 가니까 앞으로 가셔서 많이 연습하세요. 네. 그래서 인건비를 노동 비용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노동 비용이 높기 때문에가 되죠. 비용은요, 또 expensive 하지 않고 또 high란 표현을 써요. 그래서 노동 비용이, 인건비가 높기 때문이다. Is죠. 때문이다. 라고 그들은 말합니다. 그들이 아니라 사람들이죠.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그것은 뭐냐면 이렇게 비싼 이유가 이 말이죠. 그것은 채소들이 비싸고 인건비가 높기 때문이다. Is 때문이다. 라고 that 라고 말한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김밥 가격이 왜 이렇게 높아? 그랬더니 아유, 채소도 비싸고 인건비도 비싸 라고 두 가지 핑계를 댄 거죠. 네. The netizens say, netizen은 netizen이죠. Netizen 약화되죠. Netiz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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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tizen 하자고 약화됩니다. 예. 그래서 또 따닥하고 앞으로 가셔서 연습하시고요. 예. 누리꾼이라 그러죠. 인터넷 사용자들, 누리꾼, netizen, netizen 우리도 그냥 netizen이라 그럽니다. 요즘요. 그래서 그 누리꾼들이 말을 합니다. That 명사절 끈 접속사 that 생략 가능 뭐뭐라고죠. 여기서 뭐뭐라고 말합니다. 뭐라고 말해요? Even if 비록 뭐뭐 할지라도, 비록 뭐뭐 뒤에 거 할지라도예요. 비록 뭐뭐 할지라도, 비록 뭐뭐 하더라도 이런 얘기죠. 뭐뭐 할지라도, 뭐 할지라도 vegetables and labor costs 뭐죠? 채소들과 그리고 노동 비용이니까 인건비라 그랬죠. 채소들과 인건비, 예, 채소 가격 이렇게 되네요. 예, 여기까지네요. 여기까지. 채소들의 가격과 인건비가 이걸 따로 봐야 되겠네. 그쵸? 예, 그래서 채소들의 가격과 그리고 인건비가 go down 내려가더라도죠. Even if 내려갈지라도 이런 얘기죠. 내려갈지라도 아직 안 끝났어요. 김밥 가격은 절대로 뭐하지 않다죠. Go down 내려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올라가면 예, 석유도 그렇잖아요. 예, 가솔린도. 예. 그래서 우리 자동차 주유소에 넣는 기름도 네, 한번 올라가면 잘 안 내려오니까 이렇게 우려를 하는 거죠. 한 번 올라가면 안 내려올 건데 이제 큰일 났다. 우리 서민 물가가 큰일 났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 심지어는 even if 비록 뭐말지라도 그래서 채소들의 가격과 인건비가 내려갈지라도 even if 비록 내려갈지라도 김밥 가격은 never 절대로 내려가지 않을 거다예요. Will never, 않을 거다라고 네티즌들이 말을 합니다가 돼요. Netizens가 복수니까 says 안 하고 예, s 안 붙여도 되죠. 3인칭 단수에만 붙입니다. 3인칭 단수 현재의 동사 s를 붙이는 거니까 that은 생략 가능하고 even if는 비록 뭐뭐 할지라도. 뭐랑 같냐 하면 though도 마찬가지 뜻이에요. Though도 예, 비록 뭐뭐 할지라도, although도 같은 뜻이에요. al이 붙어도 예, 또 even though도 같은 뜻이에요. 같은 게 맞네요. 네. 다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even if the price 해도 되고 though the price 해도 되고 although the price 해도 되고 even though the price 이렇게 해도 네 가지 다 같은 뜻. 비록 뭐뭐 할지라도, 뒤에 거 할지라도 요구한다. 이게 이제 주절이 되는 거죠. 예, 김밥 가격은 절대로 절대로 내려갈 것이다가 아니라 내려가지 않을 것이다. Never는 두 번 해석해요. 절대로 내려갈 것이다 아니라 내려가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never는 절대로 뭐뭐 하다가 아니라 절대 뭐뭐 않다라는 뜻입니다. 절대로 내려가지 않다라고 번역합니다. 예, 할 것이다 라고, 내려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Other people say, 다른 사람들은, other가 people 꾸미죠. People이 복수예요. 사람들이 복수니까 s 안 붙여요. 한 명이 말하면 he says, she says 할 텐데 아니고 여러 명이니까 상관없습니다. That도 많이 나오네요. That도 생략할 수 있죠. 뭐뭐라고 명사절 이끈 접속사 that 생략하는. 예. 소주의 가격이죠. Of가 뭐뭐의, 뒤에 거이죠. 소주의 가격이 went up, go up의 과거 went up이죠. 발음은 went up 하지 않고 went up, went up. t가 거의 안 들리도록 빨리빨리 하니까 그래요. Went up, went up, went up by 이렇게 돼요. 천천히 천천히 하실 때는 발음 나요. Went up 이렇게 돼요. 빨리 할 때 went up by 이렇게 되죠. Went up by, went up by 이렇게 돼요. 예. 그래서 go up의 과거, go의 과거 went니까 올라갔다. By 뭐뭐만큼, 두 개의 차이는 by로 씁니다. 뭐뭐만큼, 뒤에 것만큼이에요. 2,000원만큼 올라갔다 라고 말합니다. 근데 어디서 어디까지? From A to B예요. A에서 B까지 이렇게 돼요. 그래서 4,000원으로부터 6,000원까지니까 4,000원에서 6,000원으로 2,000원만큼 올라갔다, 소주 가격이 라고 다른 사람들은 말합니다. 아, 소주 가격도 올랐는데 뭐도 올랐는데 뭐도 올랐는데 이렇게 불평을 하게 되겠죠. 네. 다른 사람들은 말합니다. That 뭐뭐라고 접속사 생략하는 소주의 가격이 4,000원으로부터 6,000원까지 4,000원에서 6,000원으로 2,000원만큼 올라갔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김밥만 오른 게 아니라 다 올랐다라고 투덜투덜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다들 공감하시잖아요. 이것뿐만 아니라 뭐 채소도 오르고 다 올랐어요. 네. 그래서 네. 또 잘 들으셨으니까 잘 들었다라고 만족만 하지 마시고 예, 읽기 파일 같이 올려드리니까 이렇게 설명 들은 거를 신나게 따라 읽으시면서 내 걸로 많이 넣으세요. 그리고 혀를 많이 굴려야지, 혀에 버터칠을 많이 해야지 외국인 만나면 술술 나와요. 근데 예, 뇌에만 집어넣고 술술 나오길 바라면은 어불성설입니다. 네. 좋아요도 지금요. 지금 꼭 눌러주시고요. 네. 그리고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